박 PD님, 왜 마스크를 쓰고 계세요? 감기 걸리셨어요?
아, 아직 안 걸렸는데 요즘 감기가 유행이라 예방하려고 썼습니다.
브레인 세라피를 오래 하다 보니 질병 예방도 하고 너무 뿌듯하네요. 이게 다 브레인 세라피 덕인 거 알고 계시죠? 질병도 예방하고 이런 관심을 갖게 되면 개인 건강에도 얼마나 좋은데요.
아, <laughs> 너무 감사하죠. 요즘 감기 환자가 급증했다는데 대표님도 바쁘셨죠?
아, 네, 맞아요. 최근에 이비인후과를 찾는 감기 환자들이 늘어나서 좀 바쁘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다 쿼드데믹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.
제가 아는 쿼는 쿼카밖에 없는데.
저는 31가지 맛의 쿼터.
아유, 자, 송재준의 브레인 세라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쿼드데믹입니다.
대표님, 쿼드데믹이 뭐예요?
쿼데믹은 말 그대로 네 가지 호흡기 감염증이 동시에 유행하는 현상입니다. 흔히 독감이라고 부르는 인플루엔자, 코로나19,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RSV 감염증, 마지막으로 사람 메타뉴모 바이러스 HMPV 감염증, 이렇게 네 가지 감염증이 유행하는 현상을 말합니다.
독감 인플루엔자랑 코로나19는 아는데 뭐라고 하셨죠?
뉴스 좀 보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아이 참. RSV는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인데요. 감기와 같이 감염된 사람의 호흡기 분비물이나 오염된 표면 및 물체와의 접촉을 통해 쉽게 전파되죠. 증상도 감기와 비슷합니다. 호흡기 증상을 먼저 나타내게 되고요. 심해지면 호흡곤란, 천명음이나 폐렴 등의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.
엄청 위험한 바이러스군요.
바이러스는 대부분 위험하긴 하죠. 그렇지만 RSV는 매우 흔한 질환이기도 합니다. 신생아 시절에 태어난 후 1년째 거의 절반이 감염이 되고요. 생후 2살 때까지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한 번쯤은 감염이 됩니다. 하지만 1세 미만 영아들의 바이러스성 사망 원인으로 꼽히기도 하니 어린아이들일수록 조심해야 하기도 해요.
그럼 HMPV는 뭐예요?
HMPV는 사람 메타뉴모 바이러스의 약자인데 이 바이러스도 증상은 감기와 비슷합니다. 급성호흡기 질환의 증상을 보이며 어린이와 신생아의 경우 조금 더 위험한 하부호흡기 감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. HMPV도 RSV처럼 유아 급성호흡기 감염의 원인 중 두 번째로 흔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 전문가들은 여러 가지 원인을 꼽고 있습니다. 우선 계절적인 요인으로 겨울의 한파로 인해서 실내 활동이 늘어나고 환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 다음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장기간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일반적인 감염에 대해 면역력이 저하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고요. 그 밖에도 국제적인 이동 증가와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 등 다양한 요인들이 제시되고 있고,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현재와 같은 쿼드데믹 상황이 발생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
가장 좋은 방법은 백신을 맞는 것입니다. 매년 갱신되는 백신을 접종해서 면역력을 항상 유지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개인 방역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요. 코로나19 때 많이 해보셔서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. 첫 번째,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 씻기. 두 번째, 감염 위험 지역에서는 마스크 착용하기. 세 번째, 3밀 환경 피하기가 있겠습니다.
3밀 환경이요?
피디님, 요즘 유행을 잘 모르시네요. 밀폐, 밀집, 밀접 접촉, 이 세 가지를 3밀 환경이라고 해요.
정말 별다줄.
뭐 별다줄이라고요? 박 피디님, 어떻게 손은 잘 씻고 있나요? 지난번에 보니까 이 손을 대충대충 씻어요. 그래가지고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없어지지 않는다고요. 감기를 예방하려면 손 씻기를 잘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?
아, 대표님. 네, 잘 하고 있습니다. 아, 다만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은 게 그게 문제네요.
뭐라고요? 귀에서 피가 난다고요? 아, 그러면 안 되죠. 귀에서 피가 나면 난청을 유발할 수 있고 또 외이도에.
아닙니다, 대표님. 말이 그렇다는 거죠.
다음 예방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실내 환기를 주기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하루 3번 이상, 또 한 번에 10분 이상 꼭 창문을 열어 주기적으로 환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해서 주 3회 이상 야외 활동을 꼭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?
아이, 그럼요. 그 정도는 다들 알고 있죠.
역시 브레인 테라피를 하게 돼서 알게 되신 거라고요. 그리고 만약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을 꼭, 꼭, 꼭 진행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만 된다면 이제 쿼드데믹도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을 거예요.
그럼 대표님, 저 아직 백신 접종을 못해서요. 오늘 촬영 끝나고 맞으러 갈 거니까 이제 끝내주세요.
아, 끝나고 다른 병원에 갈 필요가 있나요? 저희 병원에서도 독감 백신을 접종을 한다고요. 피디님, 끝나고 같이 가시죠.
뭔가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.
기분 탓입니다. 기분 탓. 송재준의 브레인테라피, 오늘은 쿼드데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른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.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럼 모두 이제 안녕.